안녕하세요. 이엘저엘입니다. 광주 두 번째 영상 들고 왔습니다. 집에서 낮잠 자고 나와서 저녁 먹으러 가려고 택시 잡아요. 여기는 영미 오리탕인데 친구가 꼭 먹어야 한다고 해서 또 일단 믿고 따라왔죠. 오리탕 자체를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약간 이 장면이 너무 많이 나와서.
나중에 연말에 이런 거 어때? 언니가 병 까는 엄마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괜찮지 않아? 재밌지 않아?
<laughs> 1월부터 12월까지 그걸 만들라고?
1월, 2월, 3월, 4월,
아니, 빠지지 않고 들어가니까 매회마다 한술 더 떠. 항상. 짠짠. 짠짠.
세로를 이틀로 쓰고 있어, 우리 지금.
양이 너무 많아서 반마리만 시킬 걸 그랬나 싶었지만 걸쭉한 오리탕에 이 양념장과 미나리 조합이 찰떡이더라고요.
식당에 내 이름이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먹어보지 못했던 맛을 알게 돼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못 먹어본 맛이다 이거 진짜.
나 그래서 좋아. 안 먹어본 음식 이런 느낌.
그 언니의 친구.
미나리를 추가했는데 이렇게나 많이 주셔서 나중에 다 포장해 갔어요.
아, 이게 추가가 있네.
근데 하나 아닐까? 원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집에서 2차를 하기 위한 편의점 털기 하러 왔어요.
그냥 뜨끈하게 해놓고 한 숟갈씩 떠먹으면서 그냥 술 먹는.
라면 없이?
이거. 우린 나 라면보다 이런 거 좋아했어. 이런 거 그냥 그 된장밥 끓이듯이 고깃집에서.
아.
집으로 와서 담양에서 사온 무화과를 또 먹습니다.
이 폼롤러가 단단하네. 아, 아프네.
얇은 폼롤러일수록 단단하더라고.
아픕니다. 잘못했어요. 착하게 살게요.
저의 영어 선생님인 쌤이 홍석천님의 유튜브에 출연했다고 해서 얼른 켜봤어요.
그런 마음으로 없거든요.
뭔가 팝콘?
코로나 때 살짝 이런 분들이 좀 생겼나요?
사실 그게 좀 더 컸던 배우 말씀드리면 이제 진짜 저의 가장 자랑스러운
커피
됐어요.
제 <laughs> 네, 뭐 이엘 배우님 있고.
아, 예.
너무 매력적이시잖아요.
그리고 진짜 저는 누나 보면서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배우고 싶어요, 누나를.
응?
너무 그 끈기가 있고 너무 열심히 잘해요.
제가요?
그래서 최단 시간에 가장 눈에 띄는 결과물을 좀 보여줬던 분인 것 같아요.
제가요? 야, 너 유튜브라고 나가서 사기치면 안 돼.
최단 시간?
언니 최단 시간이었어?
안 돼, 아니야.
광주 마지막 날 아침. 며칠 있었다고 이제 각자 아침 루틴대로 해요. 친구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엄마 손잡고 왔었다던 집 앞 돌솥밥집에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다른 테이블 나오는 거 보면서 잔뜩 기대하고 있으니까 저희 것도 나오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보인다.
밥에 반찬, 국 나오는 이런 정식한 상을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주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토아저씨 뭐야?
카페 손타겐 아이허에 왔습니다. 평소 눈여겨봤던 책이 있길래 얼른 집었어요.
오늘 또 여기에 이걸 끼워주셨다.
생각만 하던 걸 보였을 때 안 사면 꼭 저는 기회를 놓치더라고요.
여기다 끼워주셨어.
<laughs> 귀여워.
스티커를.
금남 지하상가를 통해 걸어가 봤는데 <laughs> 생각보다 볼거리가 많아서 재밌었어요.
우와, 이거 예쁘다.
그중에 너무 귀여운 주름 옷가게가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시 보니까 바지 하나 사올 걸 그랬어요.
브랜드 같다, 진짜.
야, 이다.
다시 봐도 귀엽네.
나 뭔가 발견한 것 같아.
언니 머리색은 똑같다고 한 말 들었어?
어.
잘 어울려.
나 이거 진짜 귀여운 거 발견. 야, 이 바지는 진짜 괜찮다, 근데. 소재 만져봐.
음, 응, 그니까.
이거 진짜 엄마 깜짝이야.
이거 목을 보호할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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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입어봐.
내가 지금
이렇게 색깔 잘 어울린다.
목을 보호를 왜 옷으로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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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베를린 갈 때 목.
친구가 추억의 맛이 있다며 데려간 궁전제과.
공룡알. 여기서 잠깐 앉아서 먹고 가자.
아.
조금.
맛있어 보이는 다른 빵들도 엄청 많았는데 추억의 맛인 나비파이와 공룡알빵 두 가지만 샀습니다.
엄마 따라서 충장로 나오면 이제 궁전제과 들려서 이거 사주니까 조용히 말을 잘 듣고.
지금 약간 충족되는 맛이다.
네가 왜 그런 생각했는지 알 것 같다.
음,
진짜 딱 그런 맛이야. 응. 진짜 아침에 어딘가에서 팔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커피랑.
이 공 모양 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거 있잖아. 남들 볼 땐 저거 뭐 별거 아닌데 싶은데 난 너무 애기 때부터 먹어서 좋아하는 맛 이런 거.
그래서 너가 데리고 와도 좋은 게 우리는 지금 딱히 뭔가
이게 딱 그런 거네. 근데 가을은 가을인가 봐.
그러니까
빛 색깔이 좀 변했어, 그치?
맞아.
주말이라 그런가 아시아 문화전당 앞 광장에 마켓이 열렸더라고요. 귀여운 게 너무 많아서 한참을 구경했어요. 책과 생활이라는 서점에 왔습니다. 책뿐만 아니라 문구류들도 많은 곳이었어요. 책장도 정말 멋있죠. 큐레이션도 좋고 구입한 책을 이렇게 앉아서 읽을 공간도 있었어요. 친구가 저희 생각나서 골랐다는 동화책도 하나씩 깜짝 선물 받았어요.
나는 이거.
아니, 이거를 막,
죽으래, 너 죽으래. 너 죽으래.
고맙습니다.
일단 여기 넣으세요.
땡.
서점을 나와서 바로 옆에 이 작은 간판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서 한번 올라가 봤어요.
2층인데 뭔 소리 되나?
잠수함 같은 거래. 하고 녹두집을 갑시다.
너무 좋은 공간이 펼쳐진 블랭크 테이프. 생각도 못했는데 이런 멋진 LP 칵테일바를 만날 줄이야. 히히. 안 그래도 친구들이랑 간단하게 한잔할 괜찮은 술집을 못 가고 서울 가나 싶어서 조금 아쉬웠는데 참 기분 좋았어요.
너무 예쁘게 나온다.
이렇게 창 열고 한잔할 수 있는 날씨 너무 귀하잖아요. 저희 역까지 데려다 줘야 해서 광주 친구만 노알콜로 시켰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고 갑니다. 저녁 먹고 기차 타려고 박순자 녹두집에 왔어요.
들어가주세요.
아니, 테이블마다 다 저 막걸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시켰죠. <laughs> 이 막걸리도 정말 맛있었지만 반찬들은 정말 왜 항상 다 맛있는지. 아이고, 또 미안해. 혼자 못 마셔서.
미안해. 얄미워.
손수제비는 집에서 투박하게 끓인 맛이었는데 친구랑 저는 이게 너무 맛있었어요. 수제비, 미역국, 계란탕을 다 합친 느낌이랄까?
복작복작한 분위기에서 막걸리랑 딱 어울렸던 광주에서의 마지막 한 끼였습니다. 이제 서울로 가야 할 시간.
3일 동안 운전하느라 고생했어.
같이 잘 지내는 게 성격은 달라도 희노애락 포인트가 비슷하면 잘 지낸대. 근데 약간 그러니까 같은 거 보면서 화내고 같은 거 보면서 재밌고 이런 거 있잖아.
희노애락? 빨리 빨리.
조심해, 조심해.
안녕, 안녕, 안녕. 고마워.
서울 와서 연락해. 바이. 설날에 만나. 와, 진짜 너무 좋다.
이제 광주 하면 이 금목서 향이 먼저 떠오를 것 같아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